이건 벌이 아니라 훈련이다. 나를 더 강하게 만들려는 과정이다. 삶이 우리를 시험하는 순간은 언제나 갑작스럽고 불편하고 벼랑 끝에 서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강한 사람과 무너지는 사람의 차이는 상황이 아니라 해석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말했습니다. 상황을 바꿀 수 없다면 우리는 해석을 바꿀 자유가 있다. 오늘은 삶이 나를 시험할 때 붙잡아야 할 세 가지 문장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이건 나를 멈추게 하려는 게 아니라 단단하게 하려는 과정이다. 고통의 진짜 목적은 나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내가 더 큰 상황을 감당할 수 있도록 심지를 두껍게 만드는 훈련이에요. 지금 겪는 불편함은 더 큰 단계로 가기 위한 근육통 같은 것입니다. 도망치려 하지 말고 이건 나를 강화하는 체력 훈련이구나라고 바라보세요. 시선이 바뀌면 고통의 무게도 달라집니다. 둘째, 감정은 일시적이지만 내 선택은 미래를 만든다. 힘든 순간 우리는 감정대로 결정을 내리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감정은 파도이고 선택은 항로예요. 지금의 감정은 곧 지나가지만 지금의 선택은 미래의 내 삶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감정이 아니라 행동의 방향입니다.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사건에 대한 우리의 판단이다. 셋째, 이 상황이 나에게 가르치는 것은 무엇인가? 시험은 항상 메시지를 품고 옵니다. 불편함은 변화의 요구이고 상실은 새로운 빈 자리를 만들고 실패는 더 나은 설계를 알려주는 신호예요. 시험의 순간에 질문을 바꾸면 위기가 아니라 업데이트의 기회가 됩니다. 이 일은 나를 어디로 보내려는 걸까? 이 질문이 당신의 마음을 다시 바로 세웁니다. 기억하세요. 삶의 시험은 벌이 아니라 당신을 다음 단계로 올리기 위한 성장의 수업입니다. 훈련으로 받아들이고 감정보다 선택을 보고 메시지를 찾으세요. 그 순간 삶은 당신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키우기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을 다시 단단하게 세워주는 자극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시험 속에 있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마음을 부자로 만드는 첫 성장 버튼이 될 거예요.